안녕하세요. 다년간의 노하우로 자동차 정보와 자동차 보상 지식을 공유해드리는 자동차 보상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안녕하세요. 자동차 보상쌤 시세불만 해결 방법 영상을 보고 상담을 드립니다. 고속도로에서 전방에 정체되어 있는 차들을 발견하고 속도를 줄이는 순간 뒤에서 오던 제네시스 지비팔십 차량이 추돌하여 삼중 추돌 사고를 당했습니다. 사고 당시 정신을 잃고 구급차에 실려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은 후 지금에서야 제 차를 봤습니다. 너무 많이 파손되어 사고 당시 쿵 하는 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돌고 있습니다. 밤에는 잠도 안 오고 사고 악몽 트라우마로 스트레스가 심한 상태입니다. 차량 문제로 보험사와 실랑이를 벌이고 있어 더 힘이 듭니다. 가해자와 저는 같은 보험사입니다. 보험사에서 전손 처리를 해야 한다며 자차가액 천팔백오십만 원을 제시하며 취등록세, 교통비는 별도로 준다고 합니다. 새 차를 뺀 지 육 개월 십 일 되었는데 중고차 시장의 시세하고 차이가 너무 크다고 얘기를 하였지만 원론적인 말만 하고 있습니다. 너무 답답하고 어디에 하소연을 해야 할지, 교통사고를 처음 당하여 뭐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제 차의 보상금액이 너무나 터무니가 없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 돈으로 같은 차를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고차 사진, 스펙을 카톡으로 전송하였습니다. 확인하여 주실 수 있나요?
네, 전송하여 주신 자료를 피씨로 보면서 하나하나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사고차 사진을 보니 전면부 및 후미가 대파되어 수리하고 싶은 생각이 어느 누구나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차량 스펙은 K5 삼 세대 일 점 육 노블레스 모델로 신차 출고가 삼천이백칠십만 원, 중고 시세가 이천칠백만 원, 수리 견적서 이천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신차 출고 후 육 개월 십 일 만에 사고를 당하였으며 자차가액은 감가되어 사고 시점 가액 천팔백오십만 원으로 보험사에서 안내를 받았다고 하나 최초 보험 가입 시 다이렉트로 직접 가입하면서 차량 코드 선택이 잘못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다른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대신하여 보험 처리를 해주실 수 있나요? 보험사와 상대하는 것이 너무 스트레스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치료에만 전념하시고 나중에 결정만 하실 수 있도록 신속하게 진행하여 드리겠습니다. 손해사정사 처리 의견입니다. 차량가액이란 보험개발원에서 일 년을 사 분기로 나누어 정률법에 의한 감가상각으로 산정된 금액입니다. 시장의 시세하고는 다릅니다. K5 차량의 차량가액을 아무리 계산을 하여 보아도 신차가 삼천이백칠십만 원에서 육 개월 십 일이 경과되었는데 사고 시점 가액이 천팔백오십만 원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최초 계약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보험사로부터 확인하였습니다. 일단 케이 파이브님은 상대방 과실 백 퍼센트 사고로 차량 손해 선처리가 아닌 대물배상으로 피해 보상을 받으시면 되므로 자차 가액은 무시하여도 됩니다. 쌍방이 같은 보험사라고 하여 보험사 하자는 대로 따라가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차량가액을 기준으로 본다면 수리비 예상액이 자차가액을 초과하므로 추정전손이 맞습니다만 보험사의 잘못된 보상 실무입니다. 나는 백 퍼센트 피해자입니다. 시장의 시세가 자차보험 가액보다 높은데 상대방으로부터 백 퍼센트 보상을 받으면 되는 것이지 내 보험은 상관이 전혀 없는 경우입니다. 단순하게 가해자에게 피해 보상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K five 차량의 시세보상 원칙으로 접근을 하여 본다면 수리비 예상액이 이천만 원, 시세감정평가액 이천칠백만 원으로 수리비 예상액이 시세를 초과하지 아니하므로 자동차 보험 표준약관에 명시된 추정전손이 아닌 분손입니다. 보험사의 자차 임의 전손은 무시하고 상대방의 대물배상 책임을 물어 수리비 예상액 및 기타 합의금을 손해사정하고 전체 합의금을 잘 조정하여 신속 원만하게 해결하였습니다. 보험사의 잘못된 보상 관행을 바로잡아 케이 파이브님은 큰 손해 없이 손에 쥐는 돈에 만족을 하셨습니다. 보험사의 부당함을 일반 소비자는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상 금액을 두고 다툼을 계속하다 보면 스스로 지치게 되어 정당한 권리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바로 명분입니다. 객관성, 공정성, 적정성으로 신의성실하게 보상을 요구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경험과 노하우가 있는 교통사고 차량 보상 전문 변호사, 전문 손해사정사는 길을 알고 있습니다. 전문 분야가 다양하므로 번지수를 잘 찾아야 합니다. 어려움에 처한 경우 나홀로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리스크가 큽니다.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것이 덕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훈입니다. 자동차 보험을 다이렉트로 가입 시 차량 코드 임의 선택 착오는 위험합니다. 케이 파이브님의 경우 만약 단독 사고를 야기하고 보험 청구를 한다면 어떠한 문제가 있을까요? 고지 의무 위반, 통지 의무 위반으로 보험사에서 꼬투리를 잡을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보통 보험 가입할 때 내 차 가격이 얼마나 잡히는지 대부분 알고 싶어 합니다. 가액 차이가 큰 경우는 무언가 문제가 있습니다. 고객센터에 확인하시고 계약 체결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일의 사고에 대비하여 자차보험을 담보함으로 우연한 사고 이후에 후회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의미입니다. 케이 파이브님은 상대방 백 퍼센트 피해를 당하여 이번 사고는 관계가 없지만 이런 것도 있구나 하는 여러가지 교훈을 남긴 사건입니다. 갑작스런 사고로 곤경에 처했다 하더라도 용기 잃지 마십시오. 길은 있습니다. 내용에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